인공지능에 관한 대형 호재 소식으로 AI 관련 코인들이 주목받으며 이 코인들도 최대 500배 이상 폭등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는데요. 10만원만 투자해도 수백만원의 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이 코인들의 정체를 지금 바로 알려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코인 분석가 서준입니다. 최근 AI 관련 코인들이 단기간에 강력한 상승을 보이며 주목받고 있는데요. 먼저 업비트에 상장된 AI 관련 코인인 바나는 바이낸스의 설립자인 창펑자오가 고문으로 합류한 이후 하루 만에 30% 이상 상승했고 AI 에이전트 플랫폼 대표 코인인 버추얼 프로토콜은 며칠 만에 40% 상승했죠. 또한 최고의 명문대인 옥스퍼드대와 파트너십을 체결한 스토리코인은 지난 1회만 40% 상승했고 바이낸스가 투자하며 창펑자오가 관련 글을 언급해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쉘코인도 최근 30% 넘는 강세를 보여주었는데요. 이처럼 AI 코인들이 강세를 보인 배경에는 엔비디아의 호재 소식이 영향을 미쳤다고 볼 수 있죠. 엔비디아가 반도체 기업인 인텔의 파운더리 인수에 합류할 가능성이 제기되면서 엔비디아의 주가가 단기 강세를 보였고 AI 관련 코인들도 함께 급등했습니다. 2024년 초에도 AI 개발 열풍이 불며 엔비디아가 세계 1위 기업에 올라선 적이 있고 당시 AI 코인들이 폭등한 바가 있는데요. 또한 최근 시작된 엔비디아의 AI 컨퍼런스도 AI 관련 코인이 급등하는 데 영향을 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왜냐하면 작년에 개최한 컨퍼런스 행사에서 렌더 토큰의 CEO가 연설한 뒤로 며칠 만에 80% 급등했고 앵커코인 역시 단기간에 50% 이상 상승했죠. 이런 사례를 바탕으로 엔비디아의 컨퍼런스를 통해 AI 관련 코인들이 강력한 상승을 보여주리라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더해서 바이낸스를 설립한 창펑자오의 행보도 AI 코인이 급등하는 데 영향을 미치고 있는데요. 최근 바이낸스의 자체 코인인 BNB 기반 AI 코인을 발행하는 방법에 대한 영상을 공유하며 해당 영상에 등장한 튜토리얼 코인이 5분 만에 400% 이상 폭등하며 엄청난 주목을 받았고 AIXBT를 패러디한 BNBXBT라는 AI 관련 밈코인은 하루 만에 500배 급등했죠. 뿐만 아니라 바이낸스가 투자한 쉘코인이 주목받은 적이 있으며 AI 메타와 관련된 바나의 고문으로 합류되면서 바나의 가격이 60% 급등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중국의 AI 업계의 인공지능 딥시크에 이어 AI 에이전트 마누스가 출시되고 오픈AI도 기업용 AI 에이전트 플랫폼을 공개하며 AI 코인 메타가 강력한 성장을 보여주리라 기대할 수 있는데요. 먼저 오픈AI가 영상 제작 인공지능인 소라를 발표했을 때 월드코인은 저점 대비 1000% 급등했고 GPT-4를 공개했을 당시에는 터보코인이 900% 폭등한 사례가 있기 때문에 인공지능 관련 시장에 엄청난 변동성이 발생하면서 AI 관련 코인들이 강력한 성장을 보여주리라 예상해 볼 수 있겠죠. 한편 오픈AI가 중국의 인공지능 딥시크를 두고 이를 금지하는 방안을 트럼프 정부에 요청했으며 중국 정부도 자국의 AI 전문가들에게 미국 여행을 자제하라는 소식이 전해져 미국과 중국 사이의 AI 경쟁이 치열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트럼프 대통령이 인공지능을 담당하는 crypto 및 AI 차르 자리에 친암호화폐 인사인 데이비드 삭스를 임명하면서 AI 관련 코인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해 볼 수 있겠는데요. 그리고 AI 에이전트 관련 코인에 대해 대형 투자사들도 주목하고 있죠.
먼저 벤처 투자사인 앤드리슨 호로위츠는 AI와 밈의 결합 사례가 새로운 시대의 가치 척도가 될 것이라며 앞으로 경제 모델을 주도할 것이라는 긍정적인 평가를 언급했고, 암호화폐 투자사 DWF랩스는 280억 원 규모의 AI 에이전트 펀드를 조성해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또한 최근 파이코인을 상장한 글로벌 코인 거래소 비트겟은 올해 AI 에이전트 시장이 최대 80조 원에 달할 수 있다는 긍정적인 전망을 제시했는데요. 한마디로 IT 기업인 엔비디아의 호재 기사와 창펑자오의 행보로 인해 AI 관련 코인의 강세를 불러오고 중국의 AI 에이전트인 마누스의 등장과 오픈AI가 발표한 AI 에이전트 플랫폼의 영향으로 AI 코인 생태계가 크게 성장하리라 기대할 수 있으며, 마침 이 5가지 코인들이 최근 흥미로운 호재를 발표하다 보니 폭발적인 성장을 보여주리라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구독자님들이 지금 받고 있는 혜택 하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딱 5초밖에 안 걸립니다. 제가 부탁하는 것을 들어주시면 100% 무료로 제가 혜택을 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부탁드리는 것은 바로 좋아요와 구독입니다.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제가 매일매일 오늘 상승할 가능성이 가장 높은 코인들을 소개해드릴 겁니다. 차트상으로 매수매도 하기 좋은 타점 분석과 남들보다 빠른 고급 정보들을 정리해서 단기간에 상승할 가능성이 있는 코인들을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헤데라 코인도 이날 92원 밑으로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헤데라 코인의 전망도 소개해드리면서 목표가도 제시해드렸었죠. 1차 목표가가 312원 부근이었고 2차 목표가가 480원 부근이었는데 2차 목표가 기준으로 420% 가까이 상승을 했죠. 단순히 여러 코인 추천해주고 그중 하나가 올랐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오랫동안 공부하면서 얻은 노하우이기 때문에 정보의 신뢰성 자체가 다릅니다. 반신반의하는 마음으로 제가 말씀드린 정보대로 따라만 오셨더라면 원금 대비 4배의 수익을 단기간에 얻으셨을 겁니다. 못 믿으시겠다면 우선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정보를 받아만 보시고 직접 매수하고 투자하는 것은 저와의 신뢰가 쌓이고 하셔도 됩니다. 뿐만 아니라 매일매일 있는 경제지표 발표, 시장의 동향 등의 뉴스 등을 알려드리면서 코인의 움직임을 빠르게 캐치할 수 있도록 해드리고 있는데 정보만 받으시더라도 코인 투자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또한 제가 영상을 제작하면서 미리 알았던 좋은 정보들을 구독자님들도 같이 공부하시라고 좋은 코인이 나오면 살짝 알려드리고 있는데 아시죠? 제가 10개의 코인을 가져오면 그중 8개의 코인은 항상 크게 상승을 했다는 것을. 코인 투자는 정보력의 싸움입니다. 오랜 경험 끝에 나오는 노하우와 고급 정보들로 구독자님들의 계좌에 빨간불이 들어오게끔 해드리겠습니다. 이 모든 정보들은 제 채널을 좀 더 크게 그리고 빠르게 성장시키기 위한 한시적인 이벤트입니다. 제가 이런 혜택을 드리지 않아도 유튜브 채널이 꾸준하게 성장을 한다면 이 모든 정보들은 영상을 통해서만 드릴 예정입니다. 그러니 코인 투자하시는데 큰 도움이 될 정보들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보이시는 곳으로 코인 추천이라고 메시지 하나 보내놓으시면 정말로 구독을 눌러주신 제 채널의 구독자님이 맞으신지 확인을 하고 좋은 정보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제 구독자님인지 확인하는 이유는 제 고급 정보들을 그대로 빼가지고 돈을 벌려고 악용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불법 리딩방이나 정보를 빌미로 금전적인 요구를 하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어서 제가 그런 업자 사기꾼들이 아닌지 확인하고 알려드릴 겁니다.
다 소중한 저희 구독자님들을 보호하는 조치오니 조금 귀찮으시더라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위에 번호로 코인 추천이라고 메시지 하나 보내주십시오. 그리고 감사합니다, 잘 봤습니다 라는 좋은 댓글들 남겨주시면 저에게 알림이 뜨기 때문에 제가 구독해 주셨는지 확인을 빠르게 해서 기다리시지 않고 좋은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구독자님들이 저처럼 100만원으로 3억을 만드는 그날까지 제가 열심히 정보를 날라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